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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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 신소재공학부 김미소 교수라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재료공학부 백지연이라고 합니다. 대학원생입니다.
저도 서울대학교 재료공학부 대학원생 김재현입니다.
네, 저희 오늘 여기 왜 모였을까요?
네, 오늘 저희는 2021년 재료공학 동영상 공모대회를 설명드리고자 해서 이 자리에 이렇게 모였습니다.
그게 뭘까요?
네. 재료공학이라는 것은 저희 일상 속에 있는 이런 소재들부터 첨단 소재까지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재료공학을 선택한 배경이나 재밌는 영상을 3분 이내로 제작해서 공모전에 내주시면 되는 행사입니다. 이건 대한금속재료학회에서 주최하는 행사고요. 처음으로 주최되는 행사입니다. 네.
그러면 재료공학 공모전이니만큼 실험을 하거나 결과를 내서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 걸까요?
간단한 실험을 하셔도 좋지만 실험이 없이도 제출 가능합니다.
저희가 일상생활 속에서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마스크의 재료와 관련된 영상도 가능할까요?
너무 좋죠. 그런 참신한 아이디어도 완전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허무맹랑하지만 요새 막 아이언맨이나 스파이더맨 이런 미래의 첨단 공학과 관련해서 아이디어만 공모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아이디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면 아이디어 주시면 저희가 또 개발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첨단 신소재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희가 수업 시간에 배운 과학 이론도 설명해서 영상으로 만들어도 괜찮을까요?
네, 어떤 설명이든 다 괜찮고요. 유튜브에 올리셨을 때 좋아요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참신성 그리고 대중성을 가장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공모전이니만큼 좀 상금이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가 처음 공모전이라서 좀 크게 쏘기로 했습니다. 네, 대상 한 명은 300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무려. 그리고 각종 금상, 은상이 모두 있고, 이 수상하신 분들은 가을에 저희가 제주도로 학회에 초청을 해서 학술대에서 시상식도 이루어지게 되고, 나중에 언론에도 이제 인터뷰가 나가게 될 거고요.
근데 초중고생끼리 영상을 만들거나 하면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나 부모님 도움을 받아도 괜찮을까요?
네, 선생님이나 부모님께서 동영상에 같이 참여하셔서 나오셔도 되고요. 근데 그 경우는 초등학생, 중학생까지만이고요. 고등학생은 자문을 받을 수는 있지만 조언만 받으시고 직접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제일 좋은 질문인데요. 중요한 질문이죠. 저희 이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포스터에서 자세한 날짜 확인하실 수 있고요. 8월 한 달간 관련된 웹사이트 링크에서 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 하단의 더보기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영상
참신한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